안녕하세요. 동그라미다육입니다. 팔월의 시작인데요. 이 주에 아마 휴가들을 많이 떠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면서요. 동그라미다육 씩씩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Let's go! 가을을 연상케 하는 이 아이 한번 보셔요. 맨 밑에 잎장을 보셔요. 잎장의 이 색감이 정말 은행잎을 약간 연상케 하고요. 위로 갈수록 퍼플톤으로 아주 아주 조화롭고 신비로운 이 아이요. 네, 라일락금입니다. 제가 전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예쁘고 은은하고 아름다운 이 라일락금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일 번이에요. 이 아이 한번 감상하셔요. 자, 잎장이 이 물듬도 아주 독특하지요. 이름이 뭐냐고요? 메리나입니다. 메리나 치고는 완전한 환엽성에 또 잎장 자체의 이 두툼함과 물듬도 아주 남다르고요. 제가 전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제가 한번 가까이 비춰보겠습니다. 이 속에 잎장 나오는 아이들의 이 느낌이 뭔가 좀 제 느낌상으로는 남다릅니다. 한번 믿어보실래요? 글쎄요. 이 아이 메리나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잎장 자체의 물듬도 확실하게 남다르고요. 잎장 생김 자체도 아주 아주 이쁘고요. 또 속에 나오는 아이들의 저의 직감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속는 셈 치고 믿어보시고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메리나 이 번이에요. 이 인 일 조입니다. 요렇게 이쁜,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진짜 이쁘다. 그죠? 이 옆에도 똑같이 예쁜 이 아이, 네, 몽블랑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쁜 몽블랑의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가격 어, 이 인 일 조. 이 아이도 커팅 충분하고요. 일단 이 엄마의 미모가 아주 죽이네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번호 삼 번이고요. 요렇게 예쁜 몽블랑 가격 삼만 원이에요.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 몽블랑입니다. 사 번입니다. 이 아이요. 보셔요. 잎장 뒷면에 금기 들어와 있지요. 그리고 속에 잎장 아이 같은 경우도 약간씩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 아가보이데스금, 어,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어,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 가격 이만 원이에요. 이런 아이 어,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 보셔요. 아시지요? 지금 현재 자체에서도 이렇게 금기는 갖고 있으니까 커팅도 해보시고요. 잎꽂이도 해보시고요. 다양하게 한번 즐겨보셔요. 가격도 아주 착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번호 사 번입니다. 아가보이데스금. 정말 재밌는 놀이 하셔요. 잠시 쉬었다 가시게요. 자랑하려고요. 제가 얼마 전에 라오마리아 금무지 판매했었죠? 자, 그 아이 요렇게 금 달고 나왔습니다. 속의 입장도요. 그리고 시간이 좀 흐르다 보니까 이 속의 입장도 약간의 변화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아이 한번 감상해 보셔요. 감 잡으셨나요? 네, 핑크쉘입니다. 정말 물듦이 아주 아주 이쁘다는 이 핑크쉘이 거기에 덧붙여 이 아이 같은 경우 현재 보이시죠? 느껴지시죠? 이 금기들. 자, 입장에 라인을 타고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 있습니다. 이 핑크쉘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어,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구 센티미터요. 자, 그러면서 입장에 들어와 있는 이 금기들 확인하시고요. 가격 육만 원입니다. 모험과 도전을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우리 회원님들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예쁜 핑크쉘 물듦으로 정말 감상하셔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번호 오 번이고요. 핑크쉘 육만 원이에요. 육 번 아이 한번 보셔요. 아주 아주 똘망똘망하지요? 네, 일 세대 한엽 케빈 카이저입니다. 제가 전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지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에 이 일 세대 한엽 케빈 카이저 가격 칠만 원입니다. 번호 육 번이고요. 요렇게 똘망하고 예쁜 이 케빈 카이저 일 세대 이 아기가 아주 아주 튼실하니 잘 컸습니다. 가격 칠만 원이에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고요. 번호 육 번입니다. 요렇게 통통하고 예쁜 펄그레이 하나 데려가세요. 가격이요? 가격 이전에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아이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만 원입니다. 요렇게 통통하고 예쁜 이 펄그레이가 오늘 만 원이에요. 후딱 집어가세요.
좋아요, 구독 꾹 사랑합니다. 스마일.